지금 숫벌이 벌써 태어났고요. <laughs> 숫벌, 숫벌 멀리 버려야 돼. 여기 여기. 애기벌들은 지금 막 태어나고 있습니다. 일벌들 이제 태어나서 이제 먹을 거 찾고 다니고. 여기 지금 이거 숫벌집을 너무 많이 지어놔서 이거 지금 아직 번식기가 아닌데 벌이 너무 이제 추울까봐 보온을 많이 해줬더니 이렇게 숫벌을 많이 나눴어요.
<laughs> 못 보겠어, 엄마가 지금.
이거 다 제거해주지 않으면 이거 숫벌이 태어나서 먹을, 먹이 다 먹어요. <laughs> 그래, 영상만 찍어. 그러면은, 응, 안 찍으면 안 돼. 엄마가 큰 실수한 거야. 다 없애야 돼.
토할 것 같아.
<laughs> 진짜? 이거, 이런 거 안 찍으면 안 돼. 큰일 나. 이런 거, 이런, 아까운 꿀. 꿀도 떼어. 이런 거 보고 토하면 어떡해? 영상만 잡아줘. 내가 나중에 다 편집할게.
영상을 잡으려면 영상을 봐야 되잖아, 내가.